네, 안녕하십니까. Hoon shaver입니다. 무척 오랜만이죠. 구월 들어 제가 처음으로 올리는 면도 영상, 찍어보는 면도 영상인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지난달 팔월 달에 아버님께서 이제 돌아가시고 장례 치르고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정리를 하면서 제 몸도 좀 많이 상했는지, 원래 간이 안 좋은데 복수가 차가지고 한 십 일 넘게 예, 입원해 있다가 어제 퇴원하고 이제 영상을 이제 면도 영상을 찍게 됐네, 됐네요. 예, 그동안 좀 오랜 기간 공백 기간이 평소보다 좀 있었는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면도 입원할 때 간단하게 일회용 면도기하고 전에 그 shaving foam 형태로 Tabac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 Tabac을 들고 가서 면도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shaving, 아, 이건 아르코고, 그죠? shaving foam으로 막, 막 발라서 면도했는데 그것도 뭐 면도 결과는 뭐 별 차이 없었습니다. 어, 꼭 클래식 면도라고 해서 뭐 꼭 월등하게 차이 나는 건 아니고 저는 또 향을 즐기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맨 처음 면도, 클래식 면도 제 맨 처음 구입했던 Tabac, Tabac 면도 비누로 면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물을 잠시 좀 담궈 놨었거든요. Tabac이 이제 담배라는 그런 뜻인데 blooming된 비누 묻은 이 녹은 이 물로 pre-shave, shave처럼 발라주겠습니다. Tabac은 또 이 사기 때문에 면도기는 Rockwell T two stainless steel 조절식 면도기, 면도날 Bolzano Superinox, 아, 요걸 물려서 두 번째 물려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로 물려서 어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러쉬는 tuxedo 노스트 인조모 이십육 밀리미터 lucky dice Yachi죠. 이건 hard soap, triple milled hard soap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하도 오래 썼기 때문에 오 년 구입한 지 육 년 넘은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다 안 썼습니다. Triple milled이기 때문에 조금만 발라줘도 아주 밀도가 높은 비누 재질이기 때문에 거품이 풍성하게 형성됩니다. 근데 triple milled Tabac 이런 거는 막 거품이 풍성하게 난다고 해도 적당한 정도의 두께로 발리거든요. 예, 블루 칼라 doggy bowl, slope doggy bowl. 예, Tabac 담배라고 해서 뭐 담배 냄새라고 해도 예, 향조는 어, 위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뭐 굵게 도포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거품이 풍성하게 형성돼서, 그렇지만, 어, 면도하기 딱 적절할 정도로 지나치게 굵어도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Rockwell T two stainless steel 조절식 면도기 레벨 오에 Bolzano Superinox 두 번째 물려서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Rockwell T two stainless steel 면도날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너무 mild하지 않느냐 그런 느낌이 높은 상의 레벨에서도. 근데 조금 날카로운 면도날을 뭐 페더나 이런 쪽에 Bolzano도 조금 거칠고 날카로운 편인데 이런 부분에서는 궁합이 좀 효율성 있게 efficient하게 잘 밀린 것 같습니다. 제가 간이 안 좋다 보니까 음, 복수도 가끔 차고 그런데 이제 그거로 인해서 탈장, 세부 탈장 또 일어나서 이제 복수가 그쪽으로 내려가니까 더 압박감에 고통스러운데 이제 복수를 다 빼고 오니까 조금 그 통증은 심 덜한데 또 당뇨도 있고 당뇨 수치를 마취할 수 있을 정도로 조절하면은 또 서울에 가서 탈장 수술을 조만간 조속히 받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최근 여러가지 장례식 치르느라 또 유품 정리하고 집안 청소, 도배장판 등 또 병원 입원하고 또 앞으로도 일정도 그래서 면도 영상 평소 때처럼 여유롭게 좀 찍고 할 또 집을 비우기 때문에 그런 겨를이 없었었네요. 아직도 아버지께 가끔 이제 정리하고 나면 제가 좀 못했던 것에 대해서 아쉬움이랄까 좀 가끔 그런 무거운 마음이 계속 아직 있거든요. 네, 네, 일 차 패스 끝났습니다. 네, 이 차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긁힌 수염이 많아서 일단 물을 싱크대 밑에 내리고, Tabac은 뭐 카페에 있는 사람도 그렇고 입문하는 분들에게 많이 추천되고 여전히 인기를 누리고 있죠. 그 triple milled이기 때문에 아주 오래 쓸 수 있고 향도 좀 남성적이고 질리지 않는 전통적인 barbershop 향의 독일 비누죠. 네, 그 이번에는 오에서 사로 좀 낮추겠습니다. 그 다음 단수는 일 차 높은 레벨에서 많이 밀어냈기 때문에 사로 맞춰서 약간 풀었다가 다시 knob를 꽉 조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against grain Rockwell T two는 제가 오, 사 단수로 하는 게 고정된 것 같네요.
제가 제 카카오 스토리에도 그런 아버지를 좀 회상하는 그런 내용을 올렸지만, 아버지를 기억할, 기억한다는 것은 언제나 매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일이지만, 아버지를 그리워한다는 것은 결코 서, 어, 없어지지 않는, 사라지지 않는 가슴앓이다. 그런 말을 요즘 많이 공감하고 있습니다. 살아 생전의 그런 모습 사진을 보면서, 예. 어, 아버지 그동안 십 년간 계속 그 하루도 안 빠지지 않고 일기를 써오셨는데, 예, 유품을 보다 보니까 오 년 전 어머니께서 갑자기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냥 티비보다 옆에서 심장마비로 소파에서, 그래서 그게 너무 충격이 컸는지 그로 인해서 이제 치매가 어, 심해, 심하게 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일기를 보니까 그 장례, 어머니 장례를 치르고 그 마지막 일기에 더 이상 이제 글을 쓸 여력이 없다, 힘이 없다, 그래서 펜을 놓겠다 했는데, 예, 그 뒤로는 어머니 돌아가신 이후로 일기도 중단하시고 좀 많이 실이 그리워하시면서 또 자식 걱정에 예, 술로, 아버지가 평생 절도 있게 술을 드셨기 때문에 반주로 항상 식사 때 반주로 서너 잔 이하, 저희들이 그래서 의심 안 했는데 치매와 그 알코올 중독이 이제 겹쳐지니까 몇 잔 드신지 모르고 또 마음의 그런 그리움과 공감, 나이 들어서 구십에 돌아가셨으니까, 네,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거의 밥을 안 드시고 술만, 술도 안주하고 같이 먹으면 영양분이 보충되기 때문에 괜찮다 그런 소리도 있었는데, 그걸 많은 사람들이 곡기를 끊었다라고 하더군요. 근데 공교롭게도 제가 그때 코로나를 걸려서 아버지하고 격리해, 오 일간 격리하기 위해서 이제 좀 떠나 있었는데, 저도 약간 방심했는지 그 때문에 갑자기 치기가 있는 가운데 심장마비로 막 그래 큰 고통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돌아가셨습니다. 집에서 뭐 요양원이나 근데 다른 요양보호소 와서 도움받는 게 아니고 제가 계속 그래 모셨는데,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런 걸 좋아해 편하게 생각했기 때문에, 어떤 이는 이제 요양보호소 근데 안 간 게, 요양병원이나 근데 안 간 게 다행이다 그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. 예. 근데 저는 이제 직접 돌, 오 년간 돌보면서 지나고 보면 좀 내가 너무 소홀했던, 좀 더 잘할 수 있을 텐데, 흔히 이제 치매 걸린 자녀를 키울 때는 고생이 돼도 뭔가 기쁨이 있는데, 보람이랄까? 부모 치매 때 돌, 그 돌보는 것은, 옆에 직접 돌보는 것은 좀 진을 빠지게 한다고 하는데, 저도 많이 그동안 좀 힘들은지 장례 치르고 나서 이제 간도 기능이 많이 떨어졌고, 네, 탈장도 심했고 스트레스하고도 많이 관련된 것 같아요. 피에이의 No Slick Grip Alum. 이번에 도배 청소하고 유품 정리하고 완전히 이제 새롭게 집을 깨끗하게 청소하느라고 물품들이 아직까지 어제 제가 퇴원해서 집에 와서 이제 제자리 또 정리하고 하기 위해서는 좀 시간도 좀 걸릴, 걸릴 것 같습니다. 차근차근 제 건강을 컨디션을 조절하면서 당 조절도 해야 되고. 네, 이게 많이 거칠어졌네요. 안에 소금 성분 거친 부분이. 네, cold water rinse 하겠습니다. 네, F-Shave splash 달생하고 로션, Tabac F-Shave 로션으로 위에 캡이나 이 색깔이 담배 색깔이죠. 거의 splash 그런 성분 같습니다. 로션, balm처럼 그런 끈적끈적한 milky한 그런 성분이 아니고, 네, 시원하고 좀 남성적인 masculine한 그런 향입니다. 그리고 향수도 Eau de Toilette Tabac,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Tabac이 나왔군요. 저, Tabac을 좋아해서 이제 향수까지. 다른 향수들 많이 좋아해서 Tabac 많이 안 사용하는데 면도한 김에 이 향수를 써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Tabac, Tabac으로 통일했네요. 비누, F-Shave 어, 로션, 그리고 Eau de Toilette 향수까지 모처럼 그렇습니다. 제가 이, 삼 년 동안 이거 질리도록 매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영상에는 다른 거 리뷰한다고 오늘 했지만, 그리고 Bolzano Superinox 두 번째 물에서 Rockwell T two 조절식 stainless steel 면도기로 오, 사 단위로 단계로 했고요. 브러쉬는 Yaqi의 이십육 밀리미터 tuxedo 인조모 lucky dice handle이죠. 블루 컬러의 doggy bowl 피에이의 No Slick Grip Alum 면도했습니다. 이 오늘 이 모자도 아버지가 쓰시던 모자인데 계속 아버지 모자는 버리지 않고 제가 보관하면서 면도할 때, 에, 제가 머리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커버하기 위해서 쓰기 시작했는데 이 모자는 버리지 않고 아버지를 계속 기억하고 추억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여러분 모든 가정에서 또, 어, 살아있을 때, 음, 많이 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잘 인내하면서 더 가족 간에 좋은 추억들 많이 쌓으시기를, 또 좋은 시간들 매일매일 하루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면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